자, 21년 6월 3일 목요일. 자, 쌍방울이 오늘 좀 오르네요. 703, 704 뚫으면 705까지 올라가고, 705 뚫으면 707까지 올라갔고, 707 뚫으면 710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판매 예상이 되고, 잠깐만요. 여기 740 여기까지는 도전할 것 같아요. 요거 뚫으면은 여기까지 750까지 도전하겠죠. 조금 기다려 볼게요. 매도 총 잔량이 많죠. 이러면은 주가는 기 올라간다. 기 올라간다. 자, 5분봉상 한 번 더 뻥튀기 나왔다가, 이렇게 뻥튀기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몇 주만 팔게요. 50조 욕심 없이. 물론 뭐 며칠 더 기다리면은 조금씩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욕심 없이. 어허, 이거 시죽 참 빼버리네. 빼버리는 거야? 정말 690, 701, 701 올라가겠지. 701 충분히 올라갈 것 같은데 한번 뺐다가 갈 것 같기도 하고.
뺐다가 가겠네요. 네, 뺐다가 갑니다. 이거. 확실하네. 그러면 여기 또 50주. 예. 시장가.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거의 시장가에 해놨네. 그리고 나서는 아마 뺐다가 올라갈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야, 이렇게, 와, 이거 많이 뺐네. 씨. 하여튼 2분 남았네. 다음 봉을 한번 봐야겠네. 5분 봉이고 1분 봉. 1분 봉은 여기서 지지를 하네요. 자, 오늘 삼성전자 확실히 두각을 나타내는 종목이 돼버렸네요. 요 며칠 문재인 대통령이 삼성전자 사장이라 해야 되나? 면담을 이렇게 했죠. 거기에 이재용 부회장 석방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했을 것이라고 지금 추측도 하고 또 기사도 그렇게 났습니다. 자, 그러면 8월 15일 특사 특별사면에 의해서 가석방 되지 않을까, 그런 추측 기대감으로 의해서 주가가 미리 선반영, 두 달 전부터 지금 선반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추세라면은 오늘 83,000원까지 예상해 봅니다. 83,000원. 강한 반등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늘 완전 매수기회죠. 완전. 제가 삼성전자는 지금 600만원 이상 좀 투입을 했네요.
오늘 봐서 추가 투입할 생각입니다. 카카오도 잘 올라가죠. 12만 8,500원. 이트론 이 친구가 오늘 수익 나오면 대박인데 올라갈 때가 됐는데 이제 과실이 무르익듯이 가을에 접어든 이트론이에요. 이제 열매를 맺어서 실컷 땀을 시기가 됐어요. 이 가지고는 택도 없는데 981 오늘 한 1000 정도 올라가줘야 좋은데 역시 내 말이 맞죠. 이거 좀 정체돼 버리네. 자, 쌍방울 밑으로 이렇게 쭉 빠진다. 그리고 다시 올라갈 것이다. 기다려야겠죠. 네이버. 자, 삼성전자 대장이 올라가니까 나머지 부하들은 뭐 알아서 지금 알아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네요. 자, 현대차 전기차하고 많이 관련돼 있고, 제가 갖고 있는 모트렉스 이걸 1년 넘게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마찬가지. 대장님이 이제 이게 전기차의 대장 현대차, 우리나라에서 현대차가 움직이니까 같이 움직이주네요. 모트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제 올라갈 때가 되었다. 올라갈 때가 됐다. 모트렉스도 마찬가지. 올라갈 때가 됐다. 카카오 게임즈. 이야, 이거 참 잘 올라가네요.
현대차도 지금 보면은 발딱 세웠죠, 이제. 보이나요? 자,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이 부분 우상향으로 기술을 틀었어요. 기술을 배로 치자면은 기술 틀고 나 이제 우상향으로 갈래 뭐 이런 거예요. 이거 뚫으면은 한번 눌러주고 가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 오늘 힘이 좋네요. 삼성전자 82,100원, 83,000원, 84,000원까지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84,000원. 혹시 뭐 86,000원까지 그러면 오늘 단번에 수익금 들어오는데, 삼성전자 오늘 대박 칠 것 같은데요. 거의 빨갛게 빨갛게네, 그죠? 빨갛게 빨갛게. 자, 이트론도 좀 힘을 받아서 1,000원까지 신나게 달렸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아, 쌍방울 이거 보니까 쭉 올리려면은 앞으로 한 40분, 40분, 10시쯤 돼야 이게 강한 반등이 일어날 것 같아요. 세력들이 참 이제 세력의 이제 어떤 가는 길, 세력의 속셈을 좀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딱 보니까 이게 이제 노하우죠. 경험이고, 예, 노하우고 경험이다. 그만큼 많이 쌓아야 된다. 자, 어제 제가 추천한 3부 토건도 한번 볼게요. 3부 토건 괜찮네요. 내가 어제 강력히 추천했는데, 자, 구름대가 바다로 치자면은 여기 바다에서 여기가 일마가 이제 잠수함이에요. 잠수함. 잠수함이 이제 빨간 깃발 직접 세우고 올라갈 준비가 됐다는 거죠.
그죠? 그 전에 화살표 나왔죠? 화살표 나오면은 한번 슈팅 나온다는 거죠. 3분 동안 3075 지금 바로 고가네요. 쭉 올라갈 겁니다. 이거 이화전기, 이화전기도 좀 담아야겠어요. 우리 바이오 이화 어디냐? 지오소프트 어디냐 샀죠? 이화야 어디냐? EDT EDT도 뭐 계속 수익권이 있네요. 한번 10주만 사겠습니다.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696. 쌍방울이 JP모건 유대금융자본이죠. 19만 2천 가량 매수로 지금 잡혔네요. 외국인 어제 좀 샀고 차트 여기 샀다가 다시 좀 팔았네. 역시 개인이 맞네요. 안되겠어요. 좀 팔아야겠어요. 50주. 계속 빠져. 죽을래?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네. 수익금 1578원, 1578원.
좀 시간이 걸려서 내가 좀 미리 팔았습니다. 지금 쌍방울. 자, 삼부토건 3,500원, 3,500원 오늘 예상합니다. 지금 들어와서 투자해도 괜찮습니다. 지금이야. 바로 지금. 딴 때가 아니고 지금 투자해도 괜찮습니다. 바로 지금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이거 굉장히 지금 호가가 좋네요. 약간 여기 좀 매물대 호가가 창이 좀 두터운데 여기 3,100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현재상으로. 말하는 순간 카카오게임즈가 좀 날아가고 있네요. 왜냐면 대장이 날아가니까 밑에 부하들은 따라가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카카오게임즈도 신나게, 아주 신나게. 삼성전자 자, 82,400원, 82,400원. 자, 장사하는 느낌이네, 그죠? 왔습니다. 왔어요. 삼성전자가 왔어요. 보시라, 삼성전자의 날개를 펼치는 모습을. 자, 미리 선반영돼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다시 한번 꺼보겠습니다. 야, 오늘 잘하면은 여기 딱 카트라인인데 85,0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강력한 추세라면은. 지금 82,400원 지금 여기 보이죠? 고가에 고가. 여기 매물대가 상당하네요. 이거 뚫으면은 날아간다는 거죠. 오늘 외국계 창고 CS증권, JP모건 서울 다 유대금융자본이죠. 150만 주 이상 엄청나게 지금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도 조금 있다가 매수할 생각입니다. 삼성전자. 자, 삼부토건. 아, 약간 힘이 없네. 새끼야, 올라가야지.
그러면은 다른 걸 한 개 점지해 줄까? 여기 바로 나왔네. 모나미 완전히 좋네. 자, 매도 총정량하고 매수 총정량이 2배 이상 차이 나죠. 이러면은 이거 완전 힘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3.8% 먹을 구간이 굉장하다는 거죠. 먹을 구간이 6,200원 이거 뚫으면 오늘 한 20%, 예, 20% 예상합니다. 20%. 여기 7,000원까지는, 예, 7,000원까지 한번 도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합니다. 7,000원 뭐 이런 식으로 항상 페인트를 주고 올라가니까. 자, 모나미, 자, 추천합니다. 모나미. 아, 뭐, 이 쌍방울 이거 힘을 받아 좀 올라가지. 라노스 예수금 체크. 라노스 마이너스 3.12%. 라노스 5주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EDT. 요 매도 효과 보이죠? 아직 세력들이 힘을 받고 있다. 아직 내리진 않는다.
에이리치도 두 주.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자, 82,600원 또 고가죠. 삼성전자. 오늘 힘이 좋기 때문에 85,000원. 오늘 85,000원 예상합니다. 삼성전자. 오늘 예상 가격 85,000원. 감히 예상합니다. 85,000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상승 예상 종목 모나미 3부터건, 모나미 3부터건 였습니다. 감사합니다.